One, 안녕하세요, 엑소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엑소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EXO 수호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EXO 찬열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오늘 SMTOWN LIVE 이공이오 또 삼십 주년에 이렇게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예.
네, 오늘 사실 어, 되게 날씨가 추운데 이런 어, 좋지 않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, 또 오늘 하루가 또 우리 모두에게 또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여러분 즐거우신가요? 목소리가 너무 작습니다. 한 번만 더 물어보겠습니다. 즐거우신가요? 어, 감사합니다. 네.
네, 그리고 플로어석 말고 취식이 가능하다고 들었어요. 잘 드시고 계세요? 그 뭐 보온병에다가 뭐 다, 다른 거 담아오신 거 아니죠? <laughs>
죄송합니다. 제가 죄송합니다. 예.
어, 네, 이제 어, 멤버 우리 어, 우리 찬, 아, 세훈이와 또 카이가 이제 곧 어,
복무가 예.
복무를 마치고 돌아올 예정이에요. 그래서 어, 이공이오 또 우리 EXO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, 말해도 되는 거죠. 엑소엘 사랑해. 어. 어, 핑크블러드 사랑해.
네.
네, 찬 씨도 뭐 사랑한다고 하면.
네, 저도 우리 엑소엘 분들 그리고 핑크블러드 여러분들 너무 진심으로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이제 슬슬 우리 수호 형은 무대 준비를 위해서 잠깐 들어.
네. 네, 여러분들 물 많이 마시고요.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.
안녕. 네, 어, 이천이십오 년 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고, 이천이십오 년에 또 그 굉장한 스케줄이 두 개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잠깐 말씀드려도 괜찮을까요? 네. 우선 일월 이십오일부터 일월 이십육일 핸드볼 경기장에서 우리 수호 형이 앵콜 콘서트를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. 네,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, 저도 꼭 가-, 이제 보러 갈 거니까 함께 재밌는 공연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월 십오일, 이월 십육일 케이비에스 아레나에서 또 제가 앵콜 라이브를 하게 됐습니다. 어, 시간 괜찮으시면은 오셔서 즐기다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 큰 무대에서 혼자 이렇게 서서 그 이야기를 해본 적이 제가 없었, 어, 저 굉장히 좀 긴장이 많이 되고 어, 많이 떨립니다, 여러분. 그렇지만 제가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아직 그 무대들 되게 많이 남아 있는 거 아시죠? 그 우리 팀들마다 어떤 또 그 콜라보 그리고 어떤 리메이크 준비했는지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신가요? 네, 제가 리허설 때 이렇게 쓱 봤는데 어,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도 이만 가보겠습니다. 즐겨주세요.